자, 오늘 이분이 저한테 맡기신 거는요, 무려 서버 최초 오버롤 이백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와, 오버롤.
서버에 유일하게 현재 오버롤이 이백이십오예요. 똥기리 형님도 오버롤이 이백이십사인데 이분은 이백이십오입니다. 아, 이백이십육까지 가능해요. 어떡해요?
우와.
자, 일단은 이 형님이 이터널 토레스 팔진 계주님이십니다. 니코 윌리엄스 팔진, 다니 올모 팔진, 무시알라 팔진, 라민 야말 팔진, 날두 팔진, 마르케스 팔진, 비디치 팔진, 그 다음에 카스테스가 구진이고요. 양 사이드가 무려 십진이에요. 루카스 바스켓 십진이고 세르히오 고메스 십진이신데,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와.
와, 씨. 아, 후이코스타 십진, 필 포든도 여기 왔구나.
후이코.
아니 잠깐만. 아니 다른 분들 하나의 스쿼드 구성할 수 있을 정도의 값어치가 이 창고에서 노시는데? 와, 이건 진짜 탐난다. 나 이거 내, 내 팀에 쓰고 싶다. 이 시몽 반자씨는 또 누구야? 오, 높낮에다가 육 피트 이 인치고.
오바 오바메 아니야? 약발삼 오바메?
그러네. 어, 콩고나 가봉이나 이게 다른 나라 사람들 잘 모른다고. 그 다음에 필포든 구진도 지금 형님이 남아 도시는 상황이시고요. 이거 어떻게 하면 이백이십육이 되시지? 아, 하파도 여기로 왔구나.
오.
이게 나가야 되나? 아니네. 이게 나가면 오히려 오버로 떨어지는구나. 우와! 서버 최초 이백이십오 겸 이백이십육이시네. 와, 스탯도 미쳤어. 이 정도면은 그냥 일반 모드 팀에다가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질주 속도 삼백사십일이야. 와.
와, 그러네. 야, 이 정도면 알터꿀 두드려 패겠다.
와. 굴리트가 삼백이십 정도 나오거든.
필포드는 얼마나 나올까? 이게 슈퍼카기도 하거든요. 와, 삼백팔십 나온다. 가속이 삼백팔십이야. 가속이 삼백팔십이에 질주속도 삼백칠십육 나오고요.
와.
그냥 우리 게임에 현존하는 카드 중에서 페이스가 가장 높은 것 같거든요. 와, 그 다음에 뭐, 뭐 또 뭘 볼까? 바스케스 한번 볼까? 야, 이백구십삼, 이백구십삼, 이백구십삼이다.
와.
드리블 이백구십육에 민첩성 이백칠십일 나오고, 이거 한번 볼까? 와, 야, 이것도 삼백육십 나오네.
오.
야, 슈팅력 딱 사백인데? 슈팅력 딱 사백에 결정력 삼백팔십팔, 그 다음에 가속 삼백칠십팔, 드리블 삼백칠십삼. 자, 이거를 그래서 다시 좀 제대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도 빠르니? Step over. 뭐야? 아, 개인기를 안 켰네? 아이씨. <laughs> 아이씨. 안키보찌.
반자, 반자.
반자야!
아, 까비.
야, 이거 반자가 근데 몸뚱이가 칠십칠 킬로그램 맞냐? 몸뚱이가 거의 뭐 저거 뭐야, 루카쿠 같은 느낌인데? 아니 여러분, 저거 칠십칠 킬로그램인데 몸뚱이가 왜 이러죠?
그렇지. 아, 오.
그렇지! 반자야!
오!
<laughs> 이번에도 질주 누르면 이상하냐고요, 저 라민 야말. 어, 약간 드리블 약간 튀어요.
오히려 이게 기네.
어, 봐봐! 이 봐봐, 봐봐, 봐봐.
오.
어? 아, 까비.
까비.
이야!
우와!
와!
마지막에 지렸다.
야, 뭐야 이거?
우와.
아, 이거 솔직히 막힐 줄 알았거든?
마지막에 진짜 막.
그렇지! 우리 포든이 잘하네.
마르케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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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니 이거 무시알라가 진짜, 아니 여러분 이거 무시알라가 좀 이상해.
와.
갑자기 얘만 입에서 걸려. 빠바! 빠! 그렇지!
와.
이 현대사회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스톤 스브 하나는 필수예요.
그리고 양쪽 둘 다, 양쪽 다 스톤 에바고.
그러면 순간적으로 치고 달려가는 걸 못 잡아. 이런 거. 우와! 어이씨 뭐야, 얘 내가 말한 거 마냥 속도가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소리 지르면 빨라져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여러분 이거 기본이거든요. 소, 소리 지르면 빨라지는 거? 아, 이 소, 소리 지르도 안 빨라지네요 반자씨는. 아이고, 아 야말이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아니 너 뭐, 아니 니가 그걸 왜 넘어져 이 새끼야. 이렇게 공 잡으면 한번 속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차면 돼. 뺨! 아니 무시알라 진짜 뭔가 이상하게 좋다니까. 그러니까 스쿱턴 선입력 해놓고 그 다음에 선입력으로 저 파워슛 게이지 보고 있으면은 진짜 한 두 배속으로 갑자기 버르르 당 한다니까. 아 근데 이거 무시알라 팔진 이거 나중에 나오면 사고 싶다. 내가 요새 사둘둘둘 하잖아 또. 만약에 형님들 필요 없으면 내가 한 나중에 한 일조에 사고 싶어. 아, 내 양심 너무 없었냐? 아 페페 좋다.
뭐야?
와! 하지만 내 거죠? 하지만 다시 토레스죠? 응? 토레스. 아,
우리
보여줘.
터
야! 이걸 못 넣는다고?
까비.
실망이야. 너 랭크 대리지. 너 랭크 대리지.
에이.
이걸 못 넣는다고? 너 랭크 대리지.
아, 고민철 수비 잘한다.
오, 너 이거 괜찮아. 이거 굴리트도 찍는다니까. 자, 보여주나요? 무시알라? 아이, 어휴.
와, 근데 말디니 개 좋네?
저기요, 아저씨, 대리죠.
아니, 뭘 대리해요.
<laughs>
아니, 대회 나갔으니까. 그럴 리 없지.
대회 대리죠.
어?
아우, 대리죠.
안녕?
아니 왜 이렇게, 아이 뭐야 하는 거야?
뭐야? 아니, 바, 방금 통과했는데? 봤어, 방금?
야 저거 씨 뭐 랭크에서 맨날 나오는 건데.
아, 까비.
아 저 선생님 리뷰를 좀 제대로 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리뷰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본인 혼자 즐기려고 하지 마시고 보시는 분들에게 좀 즐거움을 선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야 step over 괜찮지 않냐?
그러니까. 또,
와!
순간,
얘 어느 정도 거리냐 이거? 세 칸이네. 와, 씨. 이게 빠따 사백이구나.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왜, 왜, 왜?
아, 이거 한 거야?
아다리 보여주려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다.
와, 씨.
진짜 플립 플랩이 이렇게 각 만들기 너무 좋아요. 딱 아래 보면서 구십 도 꺾어서 슛 만들기.
오? 야, 이건, 오, 이, 근데 이게 삑사리가 안 나네?
와, 까비.
뒤집개 슛인데.
근데 이런 거, 이런 것도 해봐야 돼. 해봐야 돼. 한번 더 플립 플랩 하고 파워슛.
빵. 와! 야, 진짜 근거리 파워슛 다 들어간다.
진짜 다 들어갔어요, 한 거. 나, 아니, 팔찌는 해야지, 나.
야, 빨채 보여주나, 빨채? 야, 씨, 빨채에서 잘 되네.
와, 근데, 어. 여기서 이렇게 스텝 치고, 그치.
야, 뭐냐? 빨채? 아, 근데 빨채니까 따라잡히긴 한다. 오, 뭐야? 되냐? 어, 돼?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되냐?
아, 근데 제가 개, 개쓰레기야.
아니, 근데 빨채 방금 저런 step over가 되네.
<laughs>
판자야, 내가 태! 판자 오른발 감차!
케이블 방, 케이블 바꿔봤어?
어, 케이블 바꿔서 돼. 빔! 야, 진짜 이게 토레스는 <laughs>
이런 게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사실 막 멀리서 때리고 이거는 이제 막 그냥 재미로 해보는 거지 실제 랭크에서는 이런 거 많이 때리는데 다른 애들 열 번 차서 다섯 번 들어가 있고 확실하게 넣어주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니까 아씨, 이터널 팔찌는 역시 값어치를 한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써봤는데요. 이 이터널 토레스가 미쳤네요. 말이 안 되는 카드예요. 아니, 제가 전에 이거 썼을 때는 뭔가 좀 아쉬웠는데 와, 그냥 완전 만능으로 약간 변해있는 그런 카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게 확실히 이터널 팔진 격수들은 말이 안 돼요. 빠따가 말이 안 돼요. 일단 첫 번째로 트레제게나 토레스나 둘 다 진짜 빠따로 잘 나온다. 근데 이제 약간 체감의 차이가 있는데 트레제게는 약간 좀 히바우드 같은 느낌이 좀 가까운 편이고, 이 토레스 같은 경우는 약간 날두의 상위호환 느낌이었다. 헤더나 뭐 자리 잡는 거나 빠따, 그 다음에 개인기 나가는 거, 이런 전체적인 부분이 약간 날두 잘 쓰시는 분들은 이거 잘 쓰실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토레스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막 이게 무시알라가 전부터 느낀 거지만 파워슛 직전에 어 두 배속 걸리는 느낌?
빨리 가, 빨리 감기.
갑자기 쏘르르 하고 차버리는 느낌? 아, 이거 은근히 좋아요. 이거 나중에 제 계정에서 한번 사, 사가지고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괜찮아요. 그 다음에 다니올모나 이런 애들은 이 친구들이 둘 다 가드민이 올라가는 스킬 부스트들인데 아, 둘 다 약간 드리블이 살짝 튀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약간 체감이 어, 우리가 아는 그런 체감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필포든도 키가 너무 작아서 좀 쓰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 막상 써보니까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키 작은 대신에 엄청 부드러운 느낌?
키 작으면 아무리 속가가 높아도 느린 애들 많은데 얘는 그래도 빨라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해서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그래서 이 형님이 지금 구하시는 게 스페인 팔진 혹은 구진, 십진 있으시면은 우리 아르마다 형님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맡겨주신 우리 아르마다 형님께 감사합니다.